안녕하세요. 한방마마예요. 여러분들 통풍이라는 질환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이 통풍은 말 그대로 바람만 스쳐도 악소리 날 만큼 심하게 아파서 붙여진 관절염 중에 하나인데, 요즘 뭐 식생활이나 생활습관 때문에 대사질환 환자가 많이 늘고 있죠. 이 통풍도 대사질환 중에 하나라서 요즘 많이 늘고 있어요. 통계에 의하면 이천구 년도에 천 명당 아홉 명 정도였대요. 그런데 육 년 뒤인 이천십오 년도에는요, 천 명당 스무 명까지 거의 두 배 이상 증가를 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럼 통풍은 왜 생길까? 혈중의 유산 수치, 요산 수치가 높아서 생기는 거죠. 주로 어디에 나타나느냐 하면은요, 이렇게 엄지발가락 요 부분에 잘 나타나고요. 가끔 이렇게 손가락에도 나타나고 발목이나 발 뒤꿈치 같은 데도 좀 나타나기도 해요. 근데 발가락, 엄지발가락에 나타나는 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죠. 어느 때 나타나느냐? 대부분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잔 날 밤에 아파서 퉁퉁 부어서 열나서 깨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사, 오일 정도 이제 치료를 하게 되면은요, 뭐 통증이나 부종이나 이제 붉은 것도 다 이제 치료가 돼요. 아, 그러면 아, 이제 다 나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안심하죠. 근데 십 년 정도 이내에 구십삼 퍼센트의 환자에서 이 차 발작이 나타난대요. 그러니까 통풍의 발작이 한번 있었다면 증상이 없어도 계속 조심하고 관리하셔야 되겠죠. 근데 이 차 발작 시기를 지나가게 되면은요, 대부분 이제 만성적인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제 뭐 무릎이라든지 발목이라든지 발가락, 손가락에 나타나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이게 무슨 관절염인가? 류마티스 관절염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치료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치료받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관절염을 치료하는 그 일반적인 치료법으로는 잘 치료가 안 되니까 요산 검사를 이런 경우에는 한번 받아볼 필요가 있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발작 한 이십 년 후에는요, 약 이십팔 퍼센트의 환자가 통풍 결절이 생기는데, 특이하게 어떻게 생기느냐, 귀 쪽에, 귓바퀴에 이렇게 하얀 거 보이시죠? 요렇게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고요. 근데 이거를 제때 치료하지 않게 되면은요, 좀 심해져서, 아, 이런 손가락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손가락이 이렇게 변형이 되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궤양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은 이 정도까지 치료를 안 하시는 분들은 아마 드물지 않으실까. 그래도 결절이 생기면 일단 그 부위가 잘 굽혀지거나 펴지지 않겠죠. 또는 다른 조직을 눌러서 아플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관리를 잘 해서 통풍 결절이 생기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죠. 자, 통풍은 보통 다른 그 대사성 질환하고 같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혈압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아니면은 뭐 심혈관 질환, 특히 신장 쪽이 좋지 않은 분들 중에는 어, 이 신부전으로 나중에 고생하는 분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통풍을 주의해야 될까요? 자, 사십 대 이후에 중년 남성, 그리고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 살찐 사람, 가족력이 있는 경우, 혈압 높으신 분들, 당뇨, 심혈관 질환, 신장병, 그리고 갑상선 기능 저하. 약들은요, 고혈압인 경우에 이제 이뇨제 복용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뇨제 복용하는 분들 중에 생기시고, 특히 요즘 보면은 저탄고지 식이요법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 중에 통풍성 관절염이 잘 생기게 돼요. 또 혈전을 막기 위해서 아스피린을 저용량으로 계속 드시는 분들 중에도 통풍이 잘 생긴다고 하니까, 이런 분들은 아마 내가 이제 보여드린 그 그림같이 통증이 있다면 요산 검사를 한번 하시고, 또 요산이 안 높아도 통풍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치료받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식이요법을 해야 될까요? 아, 예전에는 그 퓨린이 들은 모든 음식을 다 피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실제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은요, 과식을 좀 피하고 체중이 있는 분들은 체중을 줄일 수 있는 식이요법이 좋고요. 당뇨라든지 고지혈증, 뭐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분들은 그 병에 좋은 음식을 많이 드시고 나쁜 음식을 안 드시는 걸로 하는 것. 그, 그리고 육류를 좀 줄이고 특히 내장 쪽에 많이 있기 때문에 내장 쪽을 좀 적게 드시는 게 좋겠어요. 위험군에 있으신 분들은. 또 통풍 환자의 오십 퍼센트가 과음을 한다고 하니까 특히 맥주는 퓨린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지 않아요. 그러면 다른 술은 괜찮을까? 다 마찬가지예요. 맥주는 특히 안 좋지만 모든 알코올은요, 첫째, 신장에서 요산 배설을 줄여요. 그래서 요산 농도가 높아지게 하니까 이 맥주뿐만 아니라 다른 종류의 알코올도 금하는 것이 정말 좋겠죠. 오늘은 식생활과 생활습관의 변화로 많이 생기는 대사성 질환인 통풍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통풍을 한의원에선 어떻게 치료하나 한번 알아볼까 해요.